삼성이 중국을 유럽에서 쫓아내자 세계가 놀랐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한 프랑스 홍보 전문가가 겪어야 했던 절망적인 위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중국 브랜드의 교묘한 기술 도용과 대대적인 여론전 공격 앞에서 그는 회사의 명예와 자신의 커리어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내부에서조차 소송 포기 압력이 거세지며 사면초가에 몰린 상황. 그러나 이 절체절명의 순간 대한민국 본사에서 날아온 한 통의 연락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과연 한국의 어떤 놀라운 힘이 이 불가능해 보였던 역전 드라마를 완성시켰을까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나 자란 장 피에르라고 합니다. 삼성유럽 지부에서 홍보팀 팀장으로 일하고 있죠. 어릴 때부터 글로벌 기업에서 일하는 것이 꿈이었고 파리 비즈니스 스쿨을 졸업한 후 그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여러 기업을 거쳐 10년 전 삼성에 합류했을 때는 단순히 안정적인 대기업이라는 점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제 커리어에서 가장 큰 위기이자 전환점이 될 사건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회사의 핵심 디스플레이 기술이 도용당했고 이를 둘러싼 거대한 법적 분쟁이 시작되었던 것이죠. 지금부터 그 놀라운 여정을 차근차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삼성에 대해 꽤 많이 안다고 자부했습니다. 매출 규모가 얼마인지, 시장 점유율이 몇 퍼센트인지, 보유한 특허가 몇 개인지 줄줄이 외우고 있었죠. 홍보 업무를 하면서 이런 숫자들을 수없이 인용했고 기자들 앞에서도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유럽 시장에서 삼성의 위상은 확고했고 저는 이미 잘 닦인 길 위에서 편안하게 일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본사와의 소통도 대부분 정형화된 보고서를 주고받는 수준이었고 깊이 있는 교류는 거의 없었습니다. 삼성은 제게 수많은 글로벌 대기업 중 하나였고 한국은 지구 반대편의 먼 나라일 뿐이었죠. 그런데 작년 가을 일상적인 시장 조사를 하던 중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새로 유럽에 진출한 중국 브랜드의 디스플레이 제품이 우리 것과 놀라울 정도로 비슷했던 것이죠. 처음에는 이런 유사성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기술 산업에서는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니까요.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볼수록 단순한 우연이라고 보기 어려운 부분들이 계속 눈에 띄었습니다. 색상 재현 방식부터 화면 전환 속도, 심지어 메뉴 구성까지 우리 제품과 판박이었죠. 제가 기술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 정도 일치는 뭔가 석연치 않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며칠을 고민하다가 결국 본사에 상세한 보고서를 올렸습니다. 솔직히 형식적인 답변이나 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상과 달리 본사의 반응은 즉각적이고 강력했죠. 불과 48시간 만에 전담팀이 구성되었다는 연락을 받았고 곧바로 화상회의 일정이 잡혔습니다. 화면을 통해 처음 만난 김민준 연구원과 이수정 변호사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김민준 연구원의 눈빛에는 뭔가 남다른 열정이 담겨 있었고 제가 보낸 자료를 하나하나 분석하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죠. 그는 기술적인 세부사항들을 짚어가며 설명했는데 마치 자신의 작품을 도둑맞은 예술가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목소리에는 분노보다는 안타까움이 묻어났고 동시에 반드시 진실을 밝히겠다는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이수정 변호사는 국제특허법의 복잡한 내용을 차분하게 설명했지만 그녀의 눈빛에서도 흔들림 없는 결의를 볼 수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이 문제를 단순한 업무가 아닌 훨씬 더 큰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었죠. 저는 그때 처음으로 삼성이라는 회사 뒤에 있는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엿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기술 유사성이야 업계에서 흔한 일이고 굳이 큰 소송까지 갈 필요가 있을까 싶었죠. 상대는 막강한 자본력을 가진 중국 기업이었고 유럽에서의 국제 소송은 시간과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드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현실적인 우려를 조심스럽게 표현했죠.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이기더라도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지 않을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때 김민준 연구원이 화면을 통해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확신이 담겨 있었죠. 이 기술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수많은 연구원들의 땀과 노력이 담긴 결과물이며 누군가 그것을 훔쳐갔다면 반드시 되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가 얼마나 피상적으로 회사를 이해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저에게 삼성은 그저 월급을 주는 회사였지만 그들에게는 자신의 열정과 노력이 담긴 삶의 터전이었던 것이죠. 이수정 변호사도 덧붙였습니다. 지금 여기서 물러난다면 앞으로도 이런 일은 계속 반복될 것이고 결국 정직한 기업들이 설 자리가 없어질 거라고 말이죠. 두 사람의 말을 들으며 저는 이 싸움이 단순한 기업 간 분쟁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의와 불의의 싸움이었고 혁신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었던 것이죠. 그날 이후 저희 태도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과 함께 일하면서 무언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앞으로 우리가 맞서야 할 거대한 폭풍의 전조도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되면서 저는 한국팀의 놀라운 실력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김민준 연구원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기술 분석에 매달렸고 새벽 시간에도 온라인 회의실에 접속해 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죠. 회로 설계의 미세한 패턴부터 소프트웨어 코드의 특정 알고리즘까지 그는 마치 명탐정처럼 증거를 하나씩 찾아냈습니다. 제조 공정에서만 나타나는 고유한 특징들도 놓치지 않았고 모든 것을 체계적으로 문서화했죠. 이수정 변호사는 유럽 각국의 판례를 샅샅이 검토하며 우리에게 유리한 법적 근거를 찾아냈습니다. 복잡한 국제법 조항들을 꿰뚫어보는 그녀의 통찰력은 정말 대단했죠. 두 사람의 완벽한 협업을 보며 저는 점점 더 깊이 이 일에 몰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들과 함께라면 불가능해 보이는 싸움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이 생겼습니다. 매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화상회의에서 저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단순히 업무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일에 대한 자세와 태도를 배웠죠. 김민준 연구원은 아무리 피곤해도 데이터 하나하나를 꼼꼼히 검토했고 작은 오류도 그냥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수정 변호사는 상대 측이 제기할 수 있는 모든 반박을 미리 예상하고 대비책을 준비했죠. 그들의 철저함과 프로페셔널함은 저를 자극했습니다. 홍보팀장으로서 저는 이들이 준비한 자료를 바탕으로 대외 전략을 수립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라는 것을 말이죠. 중국 기업이 가만히 있을 리 없었고 곧 거센 반격이 시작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예상대로 중국 기업의 반격은 신속하고 조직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럽의 주요 언론사들의 막대한 광고비를 쏟아부으며 대대적인 여론전을 시작했죠. 자신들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기술이라고 주장하며 오히려 삼성이 후발 주자의 혁신을 막으려 한다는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소셜미디어는 하루아침에 삼성을 비난하는 댓글들로 가득 찼고 심지어 일부 정치인들까지 이 문제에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홍보팀장인 저는 연일 언론의 집중 포화를 맞아야 했습니다. 기자들은 공격적인 질문을 쏟아냈고 때로는 인신공격에 가까운 비난도 서슴지 않았죠. 회사 이미지는 급속도로 나빠지고 있었고 주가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습니다. 상황이 악화될수록 회사 내부에서도 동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임원들은 소송을 포기하고 적당한 선에서 합의하자는 의견을 내놓았죠. 막대한 소송 비용과 불확실한 승소 가능성을 생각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제안이었습니다. 유럽 지부의 다른 팀들도 부정적인 여론이 비즈니스에 악영향을 미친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저 역시 흔들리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과연 이 싸움을 계속해야 할까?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죠. 그럴 때마다 저는 김민준 연구원과 이수정 변호사를 떠올렸습니다. 시차 때문에 항상 불편한 시간에 회의를 해야 했지만 그들은 단 한 번도 포기하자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강한 의지로 증거를 보강하고 전략을 다듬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흔들림 없는 모습이 저에게 큰 힘이 되었죠. 특히 잊을 수 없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유럽 본부의 임원 회의에서 소송 중단이 정식 안건으로 상정된 날이었죠. 분위기는 이미 포기 쪽으로 기울어져 있었고 저는 마지막 발언 기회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한국팀과의 긴급 화상회의를 연결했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김민준 연구원의 얼굴은 며칠 밤을 새운 듯 피곤해 보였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그는 준비한 자료를 보여주며 차분하게 설명하기 시작했죠. 지금까지 확보한 증거들이 얼마나 확실한지, 그리고 이 기술이 회사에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갖는지 말입니다. 이수정 변호사는 법적 관점에서 우리의 승소 가능성을 논리적으로 설명했고, 포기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장기적 손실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두 사람의 프레젠테이션은 완벽했고, 임원들의 표정이 서서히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결국 소송을 계속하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었죠. 3개월 안에 가시적인 성과를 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은 촉박했지만 적어도 포기하지 않고 싸울 수 있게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국팀에게 결과를 알렸고 그들의 안도하는 표정을 볼 수 있었습니다. 김민준 연구원은 눈시울이 붉어지며 고맙다는 인사를 전했고 이수정 변호사는 이제 진짜 시작이라며 파이팅을 외쳤죠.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이들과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날부터 우리는 더욱 치열하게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이라는 시간은 결코 넉넉하지 않았지만 우리에게는 진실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었죠. 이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수동적으로 대응하던 것을 그만두고 적극적으로 우리의 입장을 알리기 시작했죠. 김민준 연구원이 준비한 기술 분석 자료를 들고 유럽의 주요 기술 전문가들을 직접 찾아갔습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이던 그들도 구체적인 증거를 보고는 놀라워했습니다. 이수정 변호사가 정리한 법적 논거를 바탕으로 영향력 있는 법조인들과도 만났습니다. 공정한 경쟁과 지적재산권 보호의 중요성을 역설했고 점차 우리를 지지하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죠. 언론 대응 방식도 바꿨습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사실과 데이터로 차분하게 대응했습니다. 일부 기자들이 우리의 주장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고 객관적인 보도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여전히 어려움은 많았지만 적어도 일방적으로 밀리지는 않게 되었죠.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팀의 끈기와 단결력이었습니다. 그들은 주말도 반납하고 일했고 가족과의 시간도 희생하며 이 일에 매달렸죠. 어떤 날은 김민준 연구원이 회사에서 밤을 새우는 모습을 화상회의 화면으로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이수정 변호사는 유럽의 복잡한 법률 체계를 이해하기 위해 독일어와 프랑스어 법률 문서까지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헌신을 보며 저도 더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점차 우리 팀 전체가 하나가 되어가는 것을 느꼈죠. 국경과 시차를 넘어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진정한 동료가 된 것입니다. 이런 경험은 제 인생에서 처음이었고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비록 결과는 아직 불확실했지만 이미 우리는 무언가를 얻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분위기는 조금씩 우리에게 유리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중립적이던 전문가들이 우리의 증거를 인정하기 시작했고 일부 시민단체들도 공정한 경쟁을 지지한다며 우리 편에 서기 시작했죠. 무엇보다 결정적이었던 것은 한 독립적인 기술 감정 기관에서 나온 보고서였습니다. 그들은 문제의 중국 제품이 삼성의 특허 기술을 명백히 침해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보고서가 공개되자 여론은 급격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우리를 비난하던 언론들도 논조를 바꾸기 시작했고 정치인들도 지적재산권 보호의 중요성을 언급하기 시작했죠. 김민준 연구원과 이수정 변호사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추가 증거들을 계속 제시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정보를 효과적으로 언론과 대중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드디어 우리의 노력이 빛을 보기 시작한 것이죠. 소송 준비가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저는 문득 지난 몇 개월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처음 이 일이 시작되었을 때만 해도 저는 그저 귀찮은 업무 중 하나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업 간의 분쟁이 아니라 정의를 지키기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는 진정한 프로페셔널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김민준 연구원과 이수정 변호사, 그리고 한국의 수많은 팀원들이 보여준 열정과 헌신은 제게 큰 감동을 주었죠. 그들은 개인의 이익보다 회사와 정의를 우선시했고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다는 것이 자랑스러웠고 저도 그들처럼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송을 앞두고 긴장되기도 했지만 동시에 기대도 되었습니다. 드디어 재판이 시작되는 날이 왔습니다. 법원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과연 우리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을까? 정의는 승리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과 기대가 교차했습니다. 법정에 들어서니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언론의 관심도 대단했죠. 우리 측 변호인단과 상대 측 변호인단이 자리를 잡았고 곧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수정 변호사가 준비한 논리는 완벽했고 김민준 연구원이 제공한 기술적 증거들은 명확했습니다. 상대 측도 나름대로 반박을 시도했지만 우리의 증거 앞에서는 설득력이 부족했습니다. 재판은 며칠에 걸쳐 진행되었고 매일 밤 우리는 화상회의로 상황을 공유하고 다음 날의 전략을 논의했죠. 한국팀의 지원은 끝까지 계속되었고 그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재판이 진행될수록 우리의 주장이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판사들도 우리가 제시한 증거들에 깊은 관심을 보였고 상대 측의 주장에는 의구심을 표현하기 시작했죠. 특히 기술 전문가들의 증언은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들은 객관적인 입장에서 기술의 유사성을 설명했고 이것이 우연의 일치일 가능성은 극히 낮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수정 변호사의 최종 변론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사건이 단순한 특허 분쟁이 아니라 혁신과 공정한 경쟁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라고 역설했죠. 법정 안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우리가 이미 도덕적으로는 승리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법원의 판단뿐이었습니다. 마침내 판결의 날이 왔습니다. 법정은 긴장감으로 가득했고 저는 손에 땀을 쥐고 판사의 입을 주시했죠. 판사가 판결문을 읽기 시작했을 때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던 순간이 왔습니다. 법원은 삼성의 손을 들어주었고 중국 기업에게 즉각적인 판매 중지와 거액의 손해배상을 명령했습니다. 더 나아가 해당 기업의 악의적인 기술 도용을 강하게 비난하며 이런 행위가 혁신을 저해한다고 지적했죠. 판결을 듣는 순간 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기쁨과 안도감, 그리고 무엇보다 정의가 실현되었다는 벅찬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옆에 있던 동료들과 포옹을 나누며 우리는 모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 순간을 위해 그동안 얼마나 많은 노력과 희생이 있었는지 생각하니 더욱 감격스러웠죠. 판결 직후 저는 서둘러 한국팀과 화상회의를 연결했습니다. 화면에는 김민준 연구원과 이수정 변호사를 비롯해 수십 명의 팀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판결 소식을 전하자 모두가 환호성을 질렀고 서로를 껴안으며 기쁨을 나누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김민준 연구원은 감격에 겨워 눈물을 흘렸고 이수정 변호사는 여전히 프로페셔널한 미소를 지으며 모두에게 수고했다는 인사를 전했죠. 저도 그들에게 진심을 담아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들이 없었다면 이 승리는 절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화면 너머로 전해지는 그들의 기쁨과 감동이 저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비록 물리적으로는 떨어져 있었지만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있었습니다. 이날의 감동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판결 이후 언론의 반응은 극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를 비난하던 매체들도 이제는 삼성의 정당한 권리 수호를 인정하기 시작했죠. 더 중요한 것은 이 판결이 유럽 시장에 미친 영향이었습니다. 다른 기업들도 지적재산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인식하게 되었고 공정한 경쟁 문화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저는 홍보팀장으로서 이 승리의 의미를 널리 알리는 데 주력했습니다. 단순한 기업의 승리가 아니라 혁신과 정의의 승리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죠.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이야기에 공감했고 삼성에 대한 이미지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가장 큰 변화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제 자신의 인식 변화였습니다. 이제 저는 삼성을 단순한 직장이 아닌 가치와 정의를 추구하는 조직으로 보게 되었죠. 시간이 지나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저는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와 한국 사람들에 대해 완전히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되었죠. 그들은 단순히 기술력이 뛰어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만든 것에 대한 자부심과 그것을 지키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려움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정의를 추구하는 신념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짧은 시간에 놀라운 발전을 이룰 수 있었던 원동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회사를 대표할 때 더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우리는 단순히 제품을 파는 기업이 아니라 혁신과 정의를 지키는 기업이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게 되었죠. 유럽의 동료들에게도 이 경험을 자주 공유하며 한국 팀과의 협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제 커리어뿐만 아니라 인생 전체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전에 저는 일을 단순히 생계수단으로만 여겼지만 이제는 더 큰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게 되었죠. 김민준 연구원과 이수정 변호사가 보여준 프로페셔널리즘과 열정은 제게 새로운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그들처럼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갖고 정의를 위해 싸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어 공부도 시작했습니다. 한국 팀과 더 깊이 소통하고 싶고 그들의 문화와 사고방식을 더 잘 이해하고 싶어서죠.
또한 유럽 지부에서 한국 본사와의 교류 프로그램을 확대하는 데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많은 유럽 직원들이 한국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고, 실제로 교류를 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앞으로 저는 이런 가치를 유럽 시장에 더욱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한국 기업들이 가진 기술력뿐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정신과 철학을 전하고 싶습니다. 정직과 끈기, 혁신과 도전 정신, 그리고 정의를 추구하는 신념 말입니다. 이것들이 바로 한국을 오늘날의 위치에 있게 한 진정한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저는 이번 경험을 책으로 쓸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통해 영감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돌이켜보면 그 작은 발견에서 시작된 이 모든 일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만약 그때 그 기술 도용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저는 여전히 삼성을 단순한 대기업으로만 생각하고 있었겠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저는 정의와 혁신을 추구하는 기업에서 일한다는 자부심을 갖게 되었고, 무엇보다 진정한 프로페셔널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이 모든 여정을 통해 저는 한 가지 확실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단순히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이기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거짓이나 편법을 쓰지 않고 정직과 실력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경과 문화를 초월한 진정한 팀워크를 경험했습니다. 김민준 연구원과 이수정 변호사, 그리고 이름 모를 수많은 한국의 동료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들은 제게 일의 의미와 가치를 다시 생각하게 해주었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영감을 주었죠. 앞으로도 저는 이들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함께 더 큰 가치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이번 일을 통해 얻은 가장 큰 선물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와 그곳 사람들이 가진 진정한 힘을 발견한 것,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특권을 갖게 된 것 말입니다.